임수일간에 을목이 있으면 우리가 육신으로는 상관이 되죠. 그런데 경자년이 왔을 때 천그, 천간에 경금과 을목이 합의되는데 경금은 임수일간한테는 편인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죠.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한다. 이런 때는 우선 각각의 육신, 을목, 상관의 특성과 아, 또 경금 편인의 특성, 그 하는 일이 무언가를 알고 그것을 합을 해야죠. 합쳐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우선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면 편인은 어, 특별한 아이디어, 정보, 어, 또 지략, 특화된 기술 또는 음, 재능, 또 공부, 이게 편인으로 볼 수 있죠. 남들이 잘 하지 않는 특별한 공부도 특별한 공부, 특히 이 기술적인 것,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특화된 것. 상관, 그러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할 것은 뭡니까? 상관은 뭔가 원래 있던 그러한 것과는 다른 좀 파격적인 것. 그렇죠? 그 다음에 불법이나 편법, 편법. 그, 그 다음에 상관은 타산적, 계산적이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생각해 볼 소지가 있는데, 상관이나 편인이나 다 편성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 상관과 편인이 만나면은 항상 편성끼리의 합이 되기 때문에 이 편성끼리의 합은 어떤 일이 생긴다? 드라마틱한 일이 생긴다 그랬죠. 드라마틱한 일. 예. 즉 의외의 응? 어떤 일들이 예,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예, 봅니다. 운에서뿐만이 아니라 사주 원국에도 저렇게 상관과 편인이 합해 있는 사주들이 꽤 있어요. 이런 사주들은 우선 첫째, 아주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상관과 편인을 딱 합의되어 있다, 자기 사주에.
그 머리는 어지간한 사람이 따라가기가 힘들 정도로 순간순간에 어떤 번뜩이는 아이디어나 재치나 그 생각해내는 것이 감탄할 정도로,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그런 생각이 나왔지? 야, 어쩜 저렇게. 그리고 순간에 튀어나오는 이야기도 그렇고 그래요. 그만큼 머리가 아주 빨리 돌아가, 두뇌 회전이 아주 빨라서 엄청난 두뇌의 그 총명한 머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하게 되면 저는 크게 나눠서 둘로 뭐 얘기할 수 있어요. 벤처적인 그런 아이디어나 기술로 인한 성공. 두 번째, 사기꾼. 어. 어, 사기꾼 머리 안 좋으면 못하죠. 꼭 사기꾼 그러니까 뭔데 그런 비슷한 일들은 다 거기에 포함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편인이 하는 역할은 관을 설계하는 거거든요. 정관, 편관을 기운을 싹 빼가지고 일간한테 전달해 주는 게 편인이에요. 그러면 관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수집해요. 편인은. 근데 정인은 관이 알려주는 대로 어, 관청에서 이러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일간한테 갖다 주는데, 편인은 그런 정보는 아예 취급도 안 해. 몰래 빼낸 정보, 어? 어찌 됐든 관을, 정관을 꼬셔서든지 특이한 정보, 남들이 잘 모르는 정보, 어? 그런 수집한 정, 정보를 제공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상관과 편인이 둘 다 다 편성이 되고 조금은 편법을 좋아하는 육신들이에요. 어, 말 그대로 현행법에는 저촉이 안 되는데 자칫하면은 자 그쪽으로 불법이 될 수 있는 소지가 많은 것을 하는데 자기들은 절대 불, 불법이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이 두 가지가 합하면은 우리 보통 사람들의 머리로서는 생각지 못하는 기상천외한 그런 아이디어들이 나오는데, 저런 것을 잘 이용해서 특이한 그러한 벤처적인 상품을 만든다든지 아주 기발한 그 아이디어를 내서 제품을 만들어 히트를 치면 말 그대로 갑작스러운 진짜 어, 그 뭐라고 할까, 일억천금까지는 아니더라도 할 수 있죠. 가끔 그런 상품들이 나오죠. 작년에는 저도 한번 딱 한번 봤는데 이게 뭐 토끼 모자인가?
네.
뭐 있었지? 뭐 이렇게 뭐 그거 움직이고 그거 어떻게 생각해냈나 하는 정도로 딱 그걸 하고요. 근데 저러한 것이 벤처적인 사업자들하면 요즘 너무 많죠. 아이티 쪽에서. 어, 근데 지금 흔히 말하는 이제 그 타다라든지 우버라든지 공유 택시 다 저런 아이디어에서 나오는 거거든. 저도 요즘 아 저도 상당히 보수적이라 보수적이고 그런 걸 몰랐었는데 너무 참, 아, 세상 많이 좋아졌구나. 제가 가능한 그쪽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그러고 아이티 쪽에 휩쓸리지 않고, 않고 옛날 그, 뭐라고 합니까? 옛날식으로 하는 것을 응? 응, 아날로그 방식으로 살려고 하는데 해보니까 너무 편한 거 있죠? 모든 것이. 그래서 지금 재미 붙였어. 뭘 재미 붙였냐. 그래서 제가 그 양인달, 제가 경금일주에 유월만 오면 아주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손재살이 많이 나서 시거웠다 돈, 돈을 미리 냅두고 오늘 사실은 제가 강의 못 오는 줄 알았어요. 제가 진통제 먹고 나왔거든요. 그 허리가 안 좋은데 지금 한 일 년만 전혀 없었는데 오 갑자기 일어나려니까 허리가 욱 하고서는 주저앉는 거예요. 그럼 일어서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이런 상태에서 그것도 샤워하다가 야 이거 정말 난감해요. 막 꼼짝을 못하니까 어 근데 어떻게 거의 꾸역꾸역 해가지고 근데 강의를 하다 보니까 다 났었어 지금. <laughs> 아침에 올 때만 해도 이 허리가 그 허리가 빠뜨 펴지질 않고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러고 왔었어요 사실. 그래서 뭐 이런 일이 있나. 기어이 또 한번 양인 때우고 가는구나 하는데 그래서 이거 뭐 그때는 몸으로 때울래 돈으로 때우는 게 어떻게 돈으로 좀 작게 쓰고 때울까 <laughs> 해가지고 이것저것 진짜 생각을 했는데 재밌는 것이 뭐냐면 요즘은 이제 새벽 배송이 있죠. 어, 쓱 그리고 나도 몰랐어요. 마켓컬리. 그러니까 거기에다 열한 시 진짜 밤 열한 시까지 열 시 오십 분까지 주문을 하면은 새벽 여섯 시에 집 앞에 딱 현관문 앞에 딱 갖다 놔요. 아이스 딱 막 세고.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 먹어보던 거 아침에 이제 샐러드 <laughs> 샐러드 뭐 이만 원 이상이야 무료 배송이야. 어. 그러니까 샐러드 뭐 그런데 처음 회원가입 보니까 쿠폰 주고 무료 배송 천 원짜리도 무슨 게 만 삼천 원짜리 천 원에 딱 한 번, 한 가지만. 그, 그럼 얼마, 어디야 그게? 그 돈 버는 것 같은 기분이잖아요. 그 만 삼천 원짜리를 천 원에 딱 팔으니까 뭐 한 몇천 원짜리는 백 원에 팔고 그러다. 하나만. 응. 그리고 무료 배송이고. 그래서 그걸 하고 했더니 이제 그 고맙다고 첫 배송을 하고 칠천 원짜리 또 쿠폰을 줘. 어, 거기다가 또 설문조사해야지 하니까 삼천 원을 또 쿠폰을 또 주더라고. 그것도 써먹어야지. <laughs> 근데 그 재미 붙여가지고 <laughs> 잘못하면 안 살 거. 근데 이제 우선 실제 먹고 싶었는데 그 아침에 저는 여기 강의할 때는 식사를 안 해요. 점심도 안 먹고 원래. 아주, 그래서 아침도 잘 안 먹구나. 그래서, 근데 아, 너무 안 먹기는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샐러드. 그래서 근데 샐러드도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안 시켜봐서 보니까 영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처음에 시켰다 그러는데, 자, 양상치 따로, 뭐 이렇게 야채 쓰는 거 다 따로, 그거 막 수도 없이 많으니까. 샐러드도 내가 좋아하는, 아니, 샐러드라는 게 뭐지? 소스. 소스 따로 딱 사가지고 뭐, 딱 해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너무 좋은 거. 근데 그래서 이제 집사람보다 그런 얘기해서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우리 집사람은 아직도 제가 이렇게 닦아드리는 폴더폰 써요. 공일칠. 공일칠. 그러니까 이 뭐 카톡이 뭐 아무것도 안, 않고 이렇게 닦아드려야 돼. 이렇게 딱 접었다 폈다 하는. 그거 잘 봤죠? 그 텔레비에서 가끔은. 그, 그 정도니까 전혀 그런 건 뭐 인터넷 뱅킹도 않고 전부 모든 것을 제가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저도 이제 시장 보는 남자가 됐어. 이제. 밤마다 그 시장 바퀴 다 돼가지고 너무 재밌더라고, 그게. 어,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내가 시장 봐줄게. 이러는 거잖아. 근데, 아, 이거 참 정말 좋은 아이디어구나. 소량으로 다 팔아요. 뭐 천 원, 이천 원짜리도 있고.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런 걸 위해서 보니까 뭐 샐러드 많이 갖다 놓으면 안 되잖아요. 조금 그, 그것도 뭐 이천 원 얼마. 양상치 같은 거 뭐 이런 걸로 보니까 그 싱싱하지 않고 많은 걸 함부로 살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딱 먹어보니까 너무 좋지. 그 다음에 이제 딱 보니까 이제 벌써 한 두어 살 보니까 뭐냐면 반찬. 내가 평소에 먹고 싶었던 반찬이 있는데 소소한 거예요. 이게 뭐냐. 무슨 콩자반이 먹고 싶었어요. 검은 콩 있죠. 우리 어렸을 때 그 도시락 반찬을 많이 먹었잖아요. 그 다음에 뭘 또 짜냐면 오징어채. 오징어채를 조금 매운 몇 개 이렇게 해갖고 벌겋게 이렇게 해갖고 그거 어, 이천팔백 원 값. <laughs> 콩자반 삼천오백 원. 이만큼밖에 안 돼요. 어? 오늘 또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것이 다 찾아보면 다 있으니까 꼴뚜기젓. <laughs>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정말 배달해서 딱 아침에 딱 여섯 시에 갔거든. 갖다 놔요. 야, 이런 세상인데, 그죠? 그러다 이제 좀 더 통이 커졌어. 그 전에 스페인 여행 갔을 때 하몽이라고 그러죠. 그 돼지 이, 이 다리를 이렇게 그 뭐랄까 숙성시킨 거. 그 아주 슬라이스로 얇게 잘라갖고 그, 그 메론 같은 거 두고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그, 그래서 스페인 가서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사가지고 아 갑자기 또 그게 생각나네. 뒤져보니까 있어요. 여러 종류가 있어요. 고급도 있고. 야, 이런 아이디어를 누가 냈는가. 그 뭐 몇 군데인데 쑥, 쑥이라고 하시죠. 이거 너 이거 광고 해주네. 그 신세계에서는 쑥, 이거는 사만 원 이상의 무릎에서 해주네. 틀렸다. 근데 거기다가 평가에다 이건 너무 배송비가 비싸다. <laughs> 자, 나도 의견을 내면서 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전부 이게 상관과 편인에서 합해서 나와요. 그러면 개인이 상관과 편인이 합을 했을 때는 자기가 어떤 가게를 한다든지 뭐 하다면서 사주 카페를 하든 뭐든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한 메뉴 개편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싹 좋아질 소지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상관과 편인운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상관과 편인운이 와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마케팅 전략이 생겨요. 마케팅 전략. 근데 자기가 그런 그런 마케팅이나 전략 아무리 뭐 머리 안 좋은 사람 그런 건 저는 사업 성향이 없었고 그런 쪽은 전혀 모르는데 그런 사람들은 뭘 해야 됩니까? 막 이러면서 컨설팅을 받아야 돼요. 음, 컨설팅도 많죠. 우리 여기 또 입시 컨설팅의 전문가인 우리 또 심산 선생처럼 다 자기 모르면 다 상담해서 애들 진로 적성, 뭐 대학 진학 이런 거 하듯이 이 컨설팅을 통해서 이 상관편이 합의 오느냐면 뭔가 아이디어를 말 그대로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잘못하면 아까 사기성이 들 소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기성이 들, 이거 편법이 된단 말이에요. 상관편인데 이 마케팅 전략이나 컨설팅을 통해서 이것이 이제 조금 심화가 되면 이제 권모술수도 여기 상관편인에서 나와요. 사기나 권모술수가 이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이 상관과 편인이 합의 될 때인데 어떤 정보를 통해서 아주 남들이 모르는 고급 정보라면 고급 정보인데 그 고급 정보가 상관 편인이 있는 사람이 주면은 그거는 허위 정보 내지 사기 정보였다. 제일 많이 그것을 하는 데가 어디입니까? 증권이잖아요. 이게 뭐, 뭐 주식, 뭐 작전 세력들에 의해서 개미 투자자들은 모르고 하고 전부 뭐 그 고수답시고 나와서 이 그 증권 이 교육받는 데는 이거 역학 공부하는 것은 게임이 안 되더만 엄청 비싸더만 이게 그 회원으로 들어가서 돈 내고 공부하면서 투자하는 것은 한 달에 뭐 몇백만 원씩 막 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이제 어떤 마케팅이나 경영 전략을 하는데 편인은 그 말 그대로 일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빼오는데 이게 이제 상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산을 때리는 거예요. 계산. 이게 지금 답이 나오냐 아니냐, 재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이 그 뭔가 좋은 가치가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 제일 문제는 아까 편법이나 불법으로 인해서 이게 법에 저촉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제일 좋은 점은 기득권을 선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남들이 가지지 못하는 또 정보를 빨리 통해서 어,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상관과 편인에 와서 자기가 좋은 쪽이 있다, 어떤 정보가 들은다 그러면은 빨리 해야 돼. 미루, 미루거나 뭐 이것저것 따져보고 이렇게 하면은 벌써 딱 남이 기회를 가져가 버릴 소지가 많다. 이렇게 예, 이러한 일들이 생기니까 상당히 의외의 일이 있고 반전이 되고 언론 얘기면 어, 뭔가 팍팍팍팍 돌아간다는 얘기잖아요. 팍팍팍. 그러한 것들이 예, 생기는 일이 이 상관과 편인이 이 합을 할 때다. 그래서 사기 아니면은 벤처가 아, 될 소지가 있다. 갑작스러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게 상관과 편인이 합이 되죠. 실제 사주 원국에 상관과 편인이 있으면은 별명을 진다면 아까 사기꾼은 좀 너무 심한 얘기고, 제일 좋은 별명이라면 꾀돌이, 꾀돌이. 아주 꾀가 많아요. 또 조금 나쁜 말로 하면 잔머리 일인자예요. 잔머리 굴린 모사꾼. 응? 그래서 어, 그, 어, 근데 그 운에서 오는 것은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타이밍. 아주 타이밍이 중요해요. 내년에 이 말 그대로 임수일간에 을목 있는 사람은 그, 어, 엄청난 타이밍을 딱 잘 볼 필요가 있고, 자기 그, 그것이 좋은 쪽으로 작용한다면 몇 월인가 이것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는데, 제일 안 좋은 쪽은 이제, 아, 우선 이 말 그대로 임신일주에다가 이 목이 조금 약하고 이 상관으로 출력시키는 거죠. 설기시키는 용도로 하는데 경금이 와서 딱 잡았다. 그, 그게 뭐냐? 파료상관이죠. 응. 신앙해서 그 을목으로서 출력을 시키고 설기시키는 용도로 을목을 쓰는데 경금이 와서 딱 잡아버리면 묶여버리는 거잖아요. 그런 때는. 그러면은 그 파료상관이 되면 그건 뭐 볼 것도 없이 사업을 하는 사람은 부도나는 거죠. 제일 주의해야 될 것은 여자들 같은 경우는 저 상관은 자식이고 또 생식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궁, 유방. 그런 데가 문제가 산부인과 질환, 부인과 질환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아니면 이제 부인과 질환보다 천간이기 때문에 사실 지지가 이제 그랬을 때인데 천간 정신성 질환이 올 확률이 많아요. 상관과 편인이 했을 때는, 합을 했을 때는 심하면은 정신성 질환이 오면서 갑작스러운 무슨 생각 때문에 저렇게 꽉 막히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자살.
저기 상관과 편인이 왔을 때. 이거는 굉장히 의외의 갑작스러운 일이 생겨요. 그럼 저, 저 때문에 상관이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걸 꽉 묶어버리면은 꼼짝마라 하는 시간 이제 아무 희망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실력이 안, 세상에 드는 일이 하나도 없다, 꽉 막혔다 이 생각을 하니까 그냥 뛰어내리든지 어떠한 일을 버려요. 그게 파료 상관이에요. 그 다음에 이 편인은 아까 정보, 아이디어 좋은 얘기로 했지만은 나쁜 쪽으로 편인은 허위문서 사이, 그, 어? 사기문서예요. 사기문서 또는 문서착오, 서류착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소지가 쫄딱 망해버릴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해서 어떤 계약을 한다든지 뭘 내년에 임수일주가 을목 있는 사람은 정말 철두철미하게 확인을 해야 돼. 확인 않고 다른 사람한테 맡겼다? 그건 뭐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다 당한다고 봐요. 응? 그렇게 심한 변화가 올 소지가 있다. 제일 좋은 것은 아까 말한 기발한 아이디어나 정보나 기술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확 일약 말 그대로 대박이 나는 그런 일이 가장 좋은 거다. 기상천외한 일들, 우리가 생각지 않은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나 이런 걸 통해서 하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그런 상관과 편인이 합을 때는 순간적인 어떤 판단이나 아이디어를 쓰는 사람한테 뭔가 연구를 한다든지 하는 사람은 아 이거다 하고 딱 무릎을 치는 생각이 많이 떠오르는 때문에 뭔가 개발을 하고 아이디어를 짜내고 그런 사람한테는 제일 좋죠. 그게 제일 좋은데 나중에 그게 꽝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런 때 무엇을 하냐면 사람들이 욕심을 내고 편법을 쓰려고 하니까 황모 박사처럼 아닌데 긴 것처럼 그렇게 꼭 완전 일약 대박이 났다가 쫄딱 망해버린 그런 일들을 처리한다는 얘기. 상관과 편인 이렇게 합을 할 때는 음 제일 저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하면은 어떤 일이 있습니까 하면은 지금 이게 이제 제일 좋은 것은 예를 들어서 지금 임수일주인데 임수일주가 아, 신약해. 신약하면 예를 들어서 어, 임인일주다. 그럼 벌써 물이 싹 빠질 거 아니에요. 을목도 나와 있고 여기 뭐 을묘다. 그럼 지금 물이 여기 자리에 뭐 진토나 하나 딸랑 있는 상태에서 뿌리내리고 있으면 임수가 그 목한테 막 물을 줘야 없어요. 내년에 경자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조열한 사주, 건조한 사주, 수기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이 경자가 엄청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죠? 여기에 딸랑 뭐 계수가 있든지 이 뿌리가 벌써 왕지의 뿌리를 내린다는 얘기예요, 임수가. 경금은 또 수를 잘 생해요.
그죠? 금생수가 든다. 그러면 그러면서 이 상관, 이게 상관은 왕하니까 이것을 통제를 하면서 거기에 합이 되면 이게 이제 대박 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사주다. 저런 경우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걸 바로 실행해야 돼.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상관 아까 출력시키고 발표하는 그 카피라이터 같은 경우 있죠. 아, 딱, 어? 한 번의 선택이 뭐 십 년을 잡아 뭐 이런 식으로 딱 요새 뭐가 좀 어? 광고 중에 와닿는 카피라이터가 뭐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laughs> 요새 보니까 그 신구 씨가 이렇게 배도 갖고 니, 니들이 오징어 맛을 알아 뭐 그런 선제 옛날에 니들이 게 맛을 알아 이것도 한참 히트했죠. 어, 그다음 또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뭐 이런 거 그 짧은 그냥 그러한 측의 카피라이터가 그 광고 문구를 만들 때 저런 이런 상관편이 올 때 확 해요. 그럼 자기도 마찬가지 무슨 일 때 그러한 일들이 예, 생길 소지가 있다. 임기응변에 능해지고 순간적인 그러한 그 재치, 즉 말이나 글이나 생각으로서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한다. 그러니까 신약한 사주에 을목이, 임수가 신약한데 을목이 있는 사주들 이렇게 보여요. 을목이 없어도 뭐 어, 괜찮아요. 아까도 꼭 있어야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을목 없고 뭐 갑인이 있다든지 해도 을목 아니고 갑인이 있어도 그럴 수도. 왜? 경금은 갑목을 충분히 다스릴 수가 있다 이 소리예요. 어, 그래서 신약한 임수일간에 에, 특히 에, 그렇다. 또한 자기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있던 것을 발표, 어? 전시, 뭐 이런 거 있죠. 어, 출판, 뭐 연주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이 가수들이나 연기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촥 떠버리죠. 어, 묘한 캐릭터로서 어, 어떤 사람 뭐 사투리를 뭐 쓴다든지 하여튼 특이한 자기만의 그 이제 그 주인공은 아니더라도 조연이라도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그 어, 어떤 말하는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것을 드라마든지 연극 이런 데서 딱 자기가 캐릭터를 설정해서 한 것이 히트치는 사람들 많아요. 그 이제 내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주인공을 자기 주인, 주인공이라보다 그 배역을 자기 아이디어로서 그것을 자기가 딱 했는데 그게 완전 히트치는 사람. 저기 상관과 편인이 합을 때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연주하는 것도 그렇고 발표하는 것도 그렇고 출판하는 것도 작품 활동을 때 자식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주 재능을 발표하는데 이게 좋은 쪽으로 가면 아주 대박이 나요. 이게 노래 하나 딱 했는데 희한한 노래인데 딱 히트를 딱 쳤다. 이거 끝나는 거예요. 대박. 그래서 어떤 이, 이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거. 완전 대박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 상관편이 합할 때 의외라겠잖아요. 기상천외. 최근에 와서 대박이라기보다 그런 것이 탁 뜬 게 전, 저는 몰랐었어요. 그쪽 관심. 송가인이. 음. 물론 들어보니까 뭐 저도 그런 쪽에 관심 없어서 그런데 들어보니까 엄청난 내공이 있더만요. 걔도. 그 부모 때부터 시작해서 또 그 대학 시절부터 시작해서 보면은 그 엄청난 내공이 있으니까, 근데 그게 이제 운, 운때와 빠진 거죠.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고 거기에서 그냥 딱 할 때 그런 것처럼 그러한 것을 할 수 있는 때가 이 상관과 편인이 됩니다. 다만 상관과 편인이 이렇게 해서 세운에서 와서 할 때는 어 좋은데 항상 편성끼리 합은 처음에는 좋아요. 그때가 나중에 이게 이제 부작용이 생길 소지가 있어요. 시간이 오래 가면은. 그래서 이것을 오래 끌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 좋은 작용을 하면은 망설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아까. 시간 넘었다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그 행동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에, 봅니다. 나쁜 쪽으로 하게 되면은 그 보게 되면은 정신적인 갈등이 아주 많이 생길 수가 있고, 어, 그 일, 일단 입만 열면은 허풍을 친다든지, 어, 나무 험담을 한다든지 모략을 한다든지 사기칠 얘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에게까지도 피해를 줄 수 있는데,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것이 사기문서, 허위문서, 서류착오, 문서착오 이런 손재, 그 다음에 정신신경성 질환, 산부인과 질환, 응? 그 다음에 그 언행의 이제 불일치죠. 생각과 계획이 틀리는 것, 이렇게 된다. 대체적으로 보면 궤도에서 벗어난 일, 일탈을 많이 해요. 그게 가장, 그 다음에 드물지만 묘한 곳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묘한 것은 어떤 취미 활동인데도 하여튼 거기에 그냥 홀리듯이 빠진다든지, 제일 먼 게 사이비 종교, 다단계, 이런데 제일 많이 빠지는 때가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할 때 그래요. 아주 신비한 거, 편인은 또 신비한 거거든요. 남들이 안 가는 길, 안 배우는 거, 이런 것에 관심이 가요. 편인운이 오니까. 근데 상관이 그게 어떻게 보면 합법적이고 말은, 말이나 이것이 아주, 아까 벤처와 사기는 백지장 차이라 했잖아요. 그 경계선을 넘나든 정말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딱 가게 되면은 아주 힘들어진다. 이게 운이 안 좋을 때죠. 제일 또 주의해야 될 것은 어, 여성들의 경우 이제 특히 젊은 여성들 유산, 낙태, 응? 유산, 낙태, 이제 출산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죠. 그러면서 아까 말한 대로 부인과 질환, 자궁에 뭐 물혹이, 물혹 생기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뭐가 문제가 있다든지, 이를 유방에 뭐 뭔가 뭐가 잡혀서 혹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해서 생길 소지가 있다. 여기에 이제 제일 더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플러스 알파로 당하는 사람들은 이건 분명히 사기를 당하든지 사기를 치든지 둘 중에 하나 할 수 있는 사람이 상관이 있죠. 운에서 편이었죠. 근데 겁재가 있는 사람들. 사주 원국에. 편인은 겁재를 생하고 겁재를 붙이게 해요. 겁재는 또 상관 같은 거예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남이야 죽든지 말든지 뭐 이런 식이고, 거기다가 아까 말한 좀 남의 것까지 끌어들여서 이런 식의 사고를 칠 수 있는 게 겁재가 있으면서 상관이 있는데 편인이 와서 상관과 합을 하게 되면 아주 참 여러 골아프게 만드는 일들이 생긴다 하는 것이 상관과 편인이 합을 했을 때의 일입니다.